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오 편 묵상, 왕이신 예수님과 교회, 왕이신 예수님과 교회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 시는 일차적으로 이 왕의 결혼을 노래한 시입니다. 그런데 본 시는 궁극적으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인 이 교회, 교회의 영적인 결합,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와의 천국 혼인잔치를 노래한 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히브리서 기자가 이 시편 사십오 편 육 절과 칠 절을 인용하여 이, 이 사십오 편에 나오는 그 왕을 예수님께 해당하는 내용으로 적용한 사실이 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육 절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것을 이 시편 사십오 편 육 절 칠 절을 인용하면서 히브리서 일 장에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사십오 편을 우리가 대할 때, 그러므로 이 시편 사십오 편의 내용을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그 왕을 찬양하며 그 왕의 신부된 우리 교회의 모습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사십오 편을 그 관점으로 우리가 들여다보게 되면 크게 세 부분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왕이신 신랑 예수님을 찬양하라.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먼저 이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입술 안에 있는 은혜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려 지는도다. 왕이, 왕, 왕이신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과 승리, 그것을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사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공의로 통치하심을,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통치하심을 우리는 찬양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 가운데 베푸신 그분의 은혜로운 말씀, 그리고 그분이 보여주신 능력과 최후 승리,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승리 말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영원한 공의로 통치하심을 우리는 찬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특별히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가 왕이신 예수님을 온전하게 사랑하며 찬양할 수 있어야 함을 오늘 시편 사십오 편을 통해 교회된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제일교회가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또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교회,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두 번째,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신부인, 예수님의 신부인 교회는 신부다운 삶을 살아야 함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아멘. 지금 이 왕과 결혼하기 위해서 이 궁에 온 이제 왕후가 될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전에 있던 네 나라와 네 아버지의 집을, 백성을 잊어버릴지어다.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을 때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과 연합하여, 신랑 되신 예수님과 연합하여 이 예수님의 신부가 된 교회는 새로운 정체성을 얻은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을 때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며 오늘 특별히 성경을 통해 확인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과거에 예수님을 믿지, 믿기 이전의 삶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믿기 이전의 삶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때 가졌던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행실과 그때의 가치관과 세상의 문화와 세상에 물들어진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으로 옷 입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그 정체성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예수님의 피값으로 거듭난, 예수님의 보혈로 새로운 정체성을 힘이 입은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예수님의 신부된 존재임을 잊지 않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주님의 신부된 존재임을 잊지 않고 오늘도 살아가야 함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온전한 나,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할 수 있냐면 그리스도 안에서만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신분을 입은 자이다. 그것을 깨닫고 오늘도 주님 안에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발걸음을 인도하는 유일한 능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이 궁 안에, 이 왕, 왕실 안에 왕후가 들어왔을 때 왕실의 법도를 배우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이 왕으로 간택을 당하면 이 왕실에 들어와 새로운 삶을 배웁니다. 새로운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왕실 안에서는 이렇게 살아야 함을 이 체득하게 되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을 때는 그냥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의 법을 배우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새로운 존재가 되었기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마땅한 것이 우리 교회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그걸 이끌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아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영접하지 않았다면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는 그 삶을 거부하겠지만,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믿어 새로운 신분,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새로운 정체성을 입은 자가 되었다면 우리는 세상의 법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는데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그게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는 핑계할 수 없어요. 나는 원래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예수님 믿어도 원래 이렇게 사는 게 맞, 마땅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핑계할 수 없어요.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이 가만 냅두지 않아요. 세상에 본래 예수님 없이 살아가던 그 모습처럼 우리의 언어와 행실로 그대로 살게 내버려두지 않아요. 우리의 양심을 찌르고 그 하나님의 법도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게, 순종하도록 성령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붙잡아 인도하시는 거죠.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답게 또 성도답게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오늘도 따라가시고 오늘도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오늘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구원받았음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게 바로 그 변화예요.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우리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는 어떤 존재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존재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왕의 아들들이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믿음의 후손들을 통해서 계속 이어져 나가게 나갈 수 있도록 그것을 그것을 소망, 소명을 가진 존재가 교회, 그리스도의 신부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의 아들들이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수 있는 비결은 뭐예요?
지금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예수 그리스도 왕 되신 예수님을 왕, 왕의 아들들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후손들에게 전해주지 않으면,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 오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단절될 겁니다. 복음이 계속 그 후손에게 또 그 후손에게 그 후손에게 전달되어야 오늘 이 시편 사십오 편 저자가 노래하고 있는 것처럼 왕의 아들들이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입니다. 그렇게 왕의 나라가 이어질 것입니다. 라고 노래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끊이지 않고 이 대한민국에, 아니 하나님의 나라가 끊이지 않고 우리 제일교회 아들들에게 또 그 아들들에게 또 그 아들들에게 이어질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 제일교회가 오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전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이죠. 한국 교회가, 우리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촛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촛대를 옮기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의 아들들에게 또 우리 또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대한민국 가운데 계속 이어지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왕이심을, 이 대한민국의 왕이심을 계속 선포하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와 복음 전함이 우리 이 땅 가운데 끊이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의 형편은 계속 단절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입니다. 지금 교회들이 사회의 현상처럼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가 놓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 복음을 계승해주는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실 때 기도의 제목 가운데 교회의 다음 세대, 그럼 내 아들만, 내 아들, 딸만 예수님 믿었으니까 됐다. 된 게 아니에요. 손주들도 당연히 믿을 것이다. 당연한 게 어디 있습니까? 당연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 복음에 대하여 믿음으로 우리 자손들에게 계속해서 그 복음의 능력이 흘러갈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하여 끊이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이 영원토록 찬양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영원토록 찬양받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십칠 절의 이 고백입니다. 왕이신 당신의 이름이 영원토록 찬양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내가 예수님 믿어 구원받았고, 내가 오늘 예수님을 잘 예배하고 있고, 내가 오늘 예수님을 잘 믿고 있으니 그걸로 족하다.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맡겨진 소명, 그 복음을 계속해서 다음 세대에 또 그 다음 세대에 흘려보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교회, 그런 능력이 있는 교회, 그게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아닐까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제일교회와 또 한국교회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찬양함이, 예수님을 찬양함이 영원토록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끊이지 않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 우리 한국교회가 유럽교회처럼 되지 않는 역사, 우리 한국교회가 여전히 성령으로 살아있는 역사, 그것을 위하여 우리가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여기 계신 하나님의 사람들로 인하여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그것을 잊지 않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과 주의 능력과 승리, 그리고 주님의 영원한 공의의 통치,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그리고 우리나라에 온 열방에 영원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신부된 우리 교회는, 우리는 신부의, 그리스도의 신부된 정체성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도와주시고 영원토록 예수님의 이름에, 이름이 찬양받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오늘도 전하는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또 우리 제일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서 복음의 능력을 흘려보내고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